네, 방금 와서 <clears throat> 밥 먹고. 아, 배불러. 오늘 찜질방 라이브. 오늘 무슨 요일이지? 오늘 무슨 요일이지? 토요일인가? 토요일이면은 다 쉬겠네. 오늘. <clears throat> 낮에, 낮에 찜질방은 되게 오랜만에 이분과 왔습니다. Hi. 와, 오늘 다 쉬는구나. 아, 이거 땀 아니에요. 물이에요. 아직 안 들어갔어. 이제 이거 잠깐 하다가, 잠깐 하다가 핸드폰 넣고 그리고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? 찜질을 할 거면. 음, 여러분, 얼마 전에 번지를 하고, 네, 처음 라이브를 켜는데 별거 없습니다, 여러분. 가면 다 뛸 수 있어요. 여러분도 번지 뛸 수 있습니다. 어, 애쉬네. 나 찜질방에, 찜질방. 연희 형은 오늘 안 왔어요. 힘든가 봐. 찜질방이야, 찜질방. 아, 난 쟤, 나 라이브 할 때 들어오면 불안해 죽겠어.
몇 시야?
어, 형 어디야, 이러는데? 나, 나 진짜 불안해 죽겠어, 쟤만 들어오면은. 아무튼 그, 다들 물어보더라고. 올해 스무 살이 됐는데, 오늘 올해 스무 살이 됐는데 꼭 스무 살이 돼서 해봐야 될 게 뭐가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보길래, 번지.
번지? 번지를 한번 하지 방금.
스무 살 됐으면 또 번지 한번 해야지. 스무 살 됐으면 여러분 번지 한번 해야죠.
진영이는 번지가 재밌었겠냐고 했다고? 사실 그게 맞아. 재밌겠냐 그게? <laughs> 아, 근데 보는 건 재밌어. 뛰는 게 힘들지. 아니요, 저는 번지 스물두 살 때 처음 해봤는데. 번지 말고 다른 거? 다른 뭔가 그런 익스트림 활동이 있나? 아니, 나는 스물둘에 했어요. 처음 한 거는. 이번에 오십 미터였나 그랬을걸? 어, 스카이다이빙? 아, 그, 근데 스카이다이빙은 나 앨범 나오면 하러 가자. 나 진짜 좀 해보고 싶어. 안 해봤거든?
애시야?
어, 애쉬야, 애쉬. 그래, 내가 지금, 나 앨범 나오면 하러 가자. 나 진짜 궁금해, 좀. 근데 스카이다이빙은 그 번지 느낌이랑 좀 다르댔는데.
달라.
일단, 일단 지켜주는 사람이 있잖아.
응.
어.
그 사람이 뛰기 때문에.
어, 그리고 그 높이감이 사실.
근데 한국에서 하면 무서울 수도 있어. 그렇게 높이 아니라서. 그 높이가 달라. 어떤 비행기 타냐에 따라 달라.
근데 한국에 스카이다이빙 하는 데가 있어?
있겠지.
있나?
어, 없을까?
아니에요, 여러분. 일단 앨범 내고 한번 다녀올게요, 제가. 아니, 오늘은 술 안 먹었어. 오늘은 술 안 먹었어. 애쉬 왜 없어졌냐? 스카이다이빙 하러 가자 해놓고 없어졌어, 이 새끼. 이 새끼 지가 하러 가자 그래놓고 하러 가자니까 없어, 없어졌어, 지금. 뭐 하는 거야? 아, 저는, 저는 막 차트 뭐 몇 위 올라가고 그 막 그러면은 스카이다이빙 할게요 이런 공약 이런 거는 안 하고요. 저는 그냥 앨범 나오면 뛰러 갈게요. 뭘, 뭘 차트를 올라가야 뭐 해. 나, 나도 좀 궁금해, 근데 사실. 그래서 그런 거 없이 그냥, 그냥 앨범 나오면 하러 가겠습니다. 애쉬 같이 하러 가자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갔다 올게요. 아, 근데 스카이다이빙은 옛날에 좀 궁금하긴 했어. 옛날, 어, 옛날부터 좀 궁금했어, 스카이다이빙은.
음, 나 해보고 싶긴 하지.
패러글라이딩은 해보고 싶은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확 와닿는 게 없다 그러더라고.
나 앨범 곧 나와. 준비하고 있어. 애쉬 대기 타고 있어. 그때도 차 빌려서 다 같이 가자. 형 가능? <laughs> 여기 억울하, 억울하게 번지 뛰신 분.
없어. 한 사람 내가 아닌데.
<laughs> 자, 자기가 제일 먼저 떴어.
스카이다이빙? 근데 일단 해외면은 세- 재밌을 것 같다.
음, 아예 아싸리?
제대로 존나 높은 데.
음, 아, 아예 진짜 제대로? 일단 한국에서 좀 알아볼게, 알아보고.
왜냐면 우리가 번지하는 겸에 스노보드 타면서 스노보딩 같은 거 재밌었잖아.
그치, 그치, 그치.
조만간 스카이다이빙 하는 김에.
여행 가는 김에, 어, 또 외국 가고 그러는 거지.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어, 근데 약간 앨범 나오면은 나는 하려고 그랬는데 애쉬가 갑자기 껴주면은 나는 개땡큐지. 혼자 가긴 좀 그렇잖아. 아무튼 좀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앨범이 자꾸 늦어지니까 약간 그거에 대한 뭐라 그래야 되지? 하나의 이벤트적인 느낌으로. 아무튼 그럼 저는, 저는 스카이다이빙 이미지 트레이닝 하면서 찜질 좀 하러 가겠습니다. <laughs>